맛있다고 오시네.
진짜 참숯입니다.
음.
여기에 매료됐잖아. 그래서 다시 온 거야, 이 집에.
음.
어. 여기 합천은 토종 흑돼지래요. 그래갖고서 엄청 맛있어요. 돼지가 작대. 근데 이게 지금 목살인데 일반 우리가 도시에서 먹는 그 목살하고 무늬가 다르잖아. 안 그래요?
<laughs> 아, 음, 음.
이런 목살 없어요. 우리 건배할까?
음.
음, 정말 치어스.
음.
오늘도 술맛 좋다.
맛있다. 주님은 에너지,
주님은
에너지입니다.
주님은 에너지입니다. 거야.
진짜 맛있어요. 아, 고기 써는 거 못 찍었다.
아, 네, 맞네.
<laughs> 네. 나는
음.
기름에 찍으니까 돼지고기의 그 원래의 그 순한 맛을 내가 느낄 수 있고, 요 뭐 간장 같은데 여기다 찍으니까 진해.
음. 음. 음.
그 진한 맛이 나.
음, 음.
그러니까 어느 게 좋다고 할 수가 없네. 음.
맞아요. 또 이 맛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 집 찾는 사람은 이 소스 맛으로.
음. 음, 음, 음.
사장님 특제 소스. <laughs> 이 집의 맛있는 맛의 비결은, 아, 이유는 다 농사 지은 거.
음, 음. 뭐야?
콩나물은 아니지만 마늘도 농사 지은 거, 양파도 농사 지은 거, 이것도 여기서 뽑아온 거, 고춧가루 다 농사 지으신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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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추. 근데 이걸 이 식당을 하면서 어떻게 농사지어?
네, 사장님께서요, 아저씨께서.
아,
아저씨께서 농사 지으시면서 다 대주시는 거예요. 밥도 쌀도 농사 지은 거예요, 이 집은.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그게 이제 더 신선한 재료가 더 맛있는 거죠.
어, 그렇구나. 음. 어디 잘 써나 한번 보자. 아까 내가 써는 거하고 어때?
빨라.
빨라? <laughs> 성질대로 가?
성격, 성격대로 가는 거야. <laughs> 아, 또 여기 그렇죠.
음, 음, 그래, 그렇게 작게 썰어야 돼.
음, 네.
근데 어- 엊그저께는 와갖고서 내가 우리가 삼 인분을 먹었거든. 근데 숯이 너무 아깝더라고.
아, 어, 아깝다.
어.
그래, 그죠.
이 비, 이거 참숯, 진짜 참숯 이거 비싼데.
어, 가야에서 참숯 먹는 집은 이 집이에요.
아, 그래.
그, 어, 다른 집은 다 가스에 굽거나, 저기 막, 어쨌든 가스에 굽는 거죠.
응. 된장찌개 한번 맛 좀 봐봐.
음. 어, 숟가락 씻어드릴게요.
집에서 담근 거라잖아.
어, 어.
아우, 맛있는데?
음.
구나.
근데 밥이 굉장히 맛있다.
그래, 밥이 맛있어 또?
아. 그래.
응,
맛있어?
기름이 잘잘 흐르잖아, 기름이.
밥이.
밥에.
기름이 잘잘 흘러 또?
당연하죠.
아니, 이거 한번
나 못 살아.
응, 응,
이렇지 않아.
가야 시장입니다.
응.
오늘 장날이에요.
이게 장날이 며칠 며칠이야?
가야 장날입니다. 어우, 이건 두릅. 아, 이게 땅두릅이네. 이게 땅두릅이야.
예.
그러니까 시골에서 자라는 이 땅두릅이 이렇게 생겼다니까.
이거 맛, 이거 맛있어.
근데 재배는 이쁘게 생겼잖아. 우와. <laughs>
푸짐하다.
어머, 가만있어. 이거 뭐지?
오 분.
예?
오 분, 오 분.
나 모르는데. 이건 아무런 처음 보는데.
우엉?
아니, 무궁이래잖아.
우엉님? 무궁은 몰라요, 뭔지.
나 모르는데.
취나물은 어느 거예요?
코 있잖아. 야생이네, 그것도 딱 보니.
너무 좋다. 전구지도 좋고 다 좋다.
어, 미나리. 어머머, 요 고수도 있어? <laughs>
고수도 알고.
고수는 알죠.
이거 산에서 뜯은 거세요?
예, 예. 산에 사서 요 구석을 치는 사람 감성이.
우와. 야, 벌써 다 나왔잖아. 이른 시간인데도.
아니, 이게 뭔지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뭐예요?
이게 뭐라 하는데?
이게 뭐냐고.
이거 비비추잖아, 비비추.
이거 뭐예요, 아줌마? 나 이름은 아는데 이게 뭐지?
이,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비비추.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비비추.
네, 맛있을 것 같아.
엄청.
어디 가노?
비비추가, 비비추가 이거 저기 된장국 끓여 놓으면은 시금치국 끓여 놓은 것 같아. 응, 응. 네네네, 알아요. 네. <laughs> 그렇지. 어, 이거 방아다. 방아, 방아. 방아. 어, 향 좋지. 예. 빈대떡. 어.
요거 산에 뜯는 거 참 보드랍다.
<laughs> 오, 상추 좋다.
사가 있다.
어우,
이천 원이다. 이천 원.
우와. <gasps> 어머, 상추 이게 이천 원이에요? 어머, 왜 이렇게 싸? 야, 상추가 이게 이천 원이래.
내일 많이 준다, 아닙니까?
말도 안 돼.
아직 상추는 안 가가니까.
싼 거 아니에요? 어머, 우리들. <laughs>
이거 맛있어, 사가.
어머머머머머. 한 바퀴 돌아볼게요. 해야지. 구경 좀 해야지.
유튜브 찍어요.
예? 네, 유튜브 찍습니다. 합천 광고해주러 왔어요.
저 혹시 이천 원 있어?
나 현금은 없어. 계좌로다가 넣, 넣어준다 그래.
바지락이 더 비싸겠네. 바지락 비싸겠네.
어, 잣은 안 보이네. 아, 잣 여기 있구나. 이게 얼마예요?
만 원입니다.
아, 국산이라서 비싸구나.
예, 그거는 저 같은 국산 가평입니다. 가평.
어, 가평, 가평잣 맛있죠. 어, 시금치도 있고.
천오백 원짜리. 어디 깨끗하게
저래서 바르고 맛있다.
이건 어떻게 해 먹는 거예요?
쪄먹고, 찢어 먹고, 쪄 먹고.
내가 쌈 싸먹으면 맛있다. 쌈 싸먹으면 맛있어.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예.
이름이 뭐냐고, 이게.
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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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봉 이뿌리.
오부, 오부.
어?
우봉 이뿌리.
호방에 뿌리면 게 그래 쪄 먹어도 되고, 찢어 먹어도
우궁?
우봉 이뿌리 가면 이게 양이 맛 좋다, 맛있다.
돼.
이게 우궁?
우봉, 우봉, 우봉 뿌리 이런 거 아니나?
오부.
그게 뿌리야, 이거.
몰라요, 우붕이 뭔지.
오부에 뿌리.
이거 좀 양이 맛있어, 이거 양 때문에 좋아, 이거.
이거 우붕, 이거 알아요.
두 개 삼천 원 주이소.
우붕이래요. 이게 하나에 천오백 원씩이래요. 여기는 모종이구나. 아, 이거 왔구나.
이게 얼마치예요?
오천 원.
오천 원. 음. 아이고, 가지런하게도 해놓으셨네.
옥수수 맛있습니다. 옥수수. 우예 저렇게 더 예. 아, 안 옥수수 좀 사가 있어 맛있어요.
옥수수는 이거 작년 거잖아.
참 맛있어요.
취나물도 있고요, 가죽도 있고요.
예, 가죽이네요.
예, 예.
상주하고 다 가있어. 에이, 언니.
네? 예, 예, 예. 오,
여기 장날이 오일 십 일이래. 이거는 새벽장이고.
어, 어. 이쪽에는 상서시장 같다. 야, 우리 무슨 나물 살까? 여기가 삶은 게 있네.
이것도 괜찮겠다. 고사리.
어, 삶은 고사리가 좋지. 음, 사람이 없어.
저 옆에 언니한테 물어보면 되지. 사, 살 생각이 있다면. 쪽파인데 이렇게 좋아? 쪽파 넣고 같이 조개 구울 때 저거 먹어도 사서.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찍기가 그러지.
나무를
자, 요런 거 좀 사서 가죽도 사고 다래품도 사고.
할매 계좌번호 있어요? 계좌번호.
계좌번호도 없어.
통장.
여기 이천.
이게 얼마예요?
내가 똑같지 뭐.
이게 이게 이거면 사천 원?
어, 어, 똑같이 이제 때림이라서 내가 다, 아, 다가 갖다 깨끗다.
사천 원어치예요? 어, 이거 엄청 좋아요. 좋은 것 같아.
야, 다가 다 깨끗.
맛있게 보이네요.
네, 야로시장입니다. 오, 오, 가야시장보다도 더 크다. 가야시장보다도 원래 더 큰데? 엄마, 여긴 꽃도 팔아. 우와, 어머나. 야로시장이 크구나. 어머나, 꽃 봐. 아, 꽃 사가고 싶다. 이게 얼마씩이에요? 아, 진짜 많이 올랐다. 음, 얘 다 알지.
할매, 할매.
어, 마늘종이 벌써 나왔어.
세요,
예, 예.
돌미나리도 사이서 빨간 거.
음.
뭐 케이비에스에서 왔어요.
아니에요. 개인 유튜버예요.
방송국에서 왔는 거지.
어, 이거 토마토나 하나 사가지고 갈까?
토마토도 많이 내린 게 암만 놈 내 거지.
음. 아, 토마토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토마토는 주시는구나.
어, 토마토는 볶아서 먹지.
음.
할머니 말고, 어, 할머니 말고, 네. 근데 감자도 요즘 이거 핵감자예요?
어, 햇감자네. 해물. 이게 묘산시장인가 봐요. 근데 길거리에 이렇게 있는 게 이게 단가? 여기가 묘산시장이에요? 시장이 이게 다예요? 어머나. <laughs> 뭐 동네 할매들이 뭐 나물 같은 거 그런 거 가지고 나오지 않아요? 어머 어머, 장이 죽었어요.
요, 요 안은 이건 아니야?
어머. 어머나 세상에. 어머. 어머, 이게 시장통이야? 어머나, 이게 웬일, 뭔 일이래? <laughs> 어, 너무 웃긴다. <laughs> 없어. 시장이 다 죽었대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입니다.